와.
아, 그거 애프터로 보여주고 싶은데 오빠야.
<laughs>
너무 힘들어.
여기는 우리 자는 방.
저희 이사 가요. 드디어. 드디어. 육 년 만에. 너무 설레.
와, 다 해진
뭐? <laughs> 근데 그거 새 걸로 간 거야, 오빠.
캣타워. 응?
새 걸로 갈아준 거야.
그치. 얼마 사용하지도 못했어.
어, 베이 진짜 성격이.
저희가 사는 곳은 반지하입니다.
이야. 지금 이 집에 산 지 얼마나 됐죠?
이 집에 산 지 한 육 년째 기쁜 소식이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
아, 너무 기뻐.
일주일 전쯤에 이사갈 집을 계약을 했습니다.
아! <laughs>
<laughs> 우리가 육 년이나 살았던 공간이니까 뭔가 추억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.
이 집이 반지하지만 채광도 되게 좋고 평수도 꽤 넓게 나와가지고 원래 한 두 시쯤 되면은 여기 빛이 막 쫙 들어온단 말이야.
음, 음,
그러면 이제 오, 비타민 D 딱 섭취해주면 좋은데.
그치. 음. 저희가 캣타워 살 돈을 아끼려고 이거 보시면은 이게 어, 행거 같은 거를 이렇게 달아가지고 여기에 다이소 이런 거를 해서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연결해서 한 단 만들고, 두 번째도 똑같이 이런 걸 사서 두 단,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단을 만들어서 이렇게 띄어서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가는,
행거, 행거지 저거는. 그거 다이소에서 사가지고 내가 다 만든 거야.
음, 이게,
없던 시절에.
어, 뉴니의 수제 캣타워입니다. 가성비 캣타워죠. 이거 삼만 원이면 만들 수 있었어요. 이거는 뉴니가 완성시킨 베이.
근데 베이가 살쪄가지고 얼굴에, 얼굴이 퉁퉁해져가지고 지금 이 얼굴이 아니야.
어.
이거보다 약간 이 정도 더 나와 있어.
예, 이거 한 베이 한 오 년 전 베이가 딱 이렇게 생겼어요.
맞아.
그리고 잘 보시면 이공이.
오시죠, 오시죠. 아, 지금 정리를 하다 말아가지고 상당히 지저분한데.
여기는 저희의, 어, 부, 부엌 겸 거실은 아니고 그냥 뭐 공간입니다.
어.
자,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제 정리 중인, 정리가 안 되는, 감당이 안 되는 옷방인데,
근데 이거 봐요. 이런 걸 찾았어요. 이게 진짜 타임캡슐이라고. 짠. 넌 이제 멍청이가 아니야. <laughs>
아유 진짜 감동이다 이건.
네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맞으니까 그거 그대로 밀고 나가.
저 이천십칠 년 말에 이거 일 년 뒤에 나한테 쓰는 편지였어요 이게.
우리 참 잘 살았다.
음, 아유, 응.
버릴 거는 싹 다 버려야지.
아, 발 디딜 틈이 없어.
자, 저의 포레어들이 이렇게 있어요. 이것도 지금 정리가 안 돼가지고 감당이 불가능한데 저의 옷들이고요. 밑에는 오빠의 옷들이에요. 와, 진짜 지저분하다. 여기 보면은 와, 지금 난리가 났죠, 아주. 와, 이거 난리가 났습니다. 이거는 겨울 자켓들. 이건 제 바지예요. 어머어머, 내 얼굴이 나오네. 지금 마음에 안 드는 이용유 씨의 모습입니다.
아니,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라 아까 저 편지가 너무 빡세게.
아, 세게 왔어?
자, 공간 이렇게 있고
이렇게 우리의 스케줄표. <laughs> 자석들이 다 못 붙어가지고 여기에도 있다는 거.
또 팬분이 선물해 주신 거 이거 너무 좋습니다.
아, 맞아. 이것도 있어.
우리 휴니버스 채널 휴니버스. 그리고 여기가 저희 이제 대부분의 생활을 하는 공간이 바로 여기입니다.
아, 너무 지저.
운동할 때 쓰는 뭐 이런 것들, 딥스 바, 벤치프레스,
여기 필독 씨의 흔적이 굉장히 많은 방이에요.
예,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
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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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, 여기 뭐야? <laughs>
<laughs>
자는데 방해하지 말라, 뭐 이런 거죠. 음. 다시 자겠다.
원래 이러고 살지 않아요.
아니야, 날거 그대로를 보여줘야 돼.
아니, 이러, 이, 이 정도는 아니잖아.
얼마 전에 우리 추성훈 채널 보고 나는 감동을 받았거든.
아우, 뭐 웃기고 있어.
그게 진정한 어떤 다큐다. 어?
아, 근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잖아. 솔직히 지금 이, 이런 상태가 아니잖아. 이런, 이런 지금 쓰레기 더미에서 살고 있지 않아, 우리는. 잘 살았다.
잘 살았다. 이 참 이 집 정도 많이 들었는데 어쨌든 이사갈 다음 공간에서 다시 한번 더 정을 붙여보겠다. 뭐 그런 거죠.
응.
그 윤이랑 제가 이천십오 년도였나? 우리가? 그치?
그치.
이천십오 년도에 처음 만났는데 망원에서 살고 있었어요.
응.
어, 거기서 이제 첫 망원에 있는 옥탑, 여기보다 훨씬 열악하고 막, 음, 음.
아, 이건 열악한 거 아니지. 이 정도면 나는 아직도 계속 살 수 있어.
음, 막 화장실을 갈 수 있는 공간 틈이 막 요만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서 화장실 가면 화장실 천장이 막 이만한 막 그런 집에서 시작을 했었는데 그 망원 옥탑에서.
거기 진짜 최악이었어.
근데 지금 구 년 이제 십 년이 다 돼가죠. 어쨌든 그런 시간 뒤에 저희가 다시 망원으로 돌아갑니다.
첫 시작을 했던 곳에서 결혼 시작을 다시 하겠다.
어. 어, 한 달 뒤쯤 진행하는데 그때 다시 한번 더 영상을 켜서 랜선으로 집들이를 한번 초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Before after. 근데 before after를 보여주려면 저것들 좀 정리하고 이 집 구조를 한 번 더 찍기는 해야 될 것 같아. 나는 용납할 수 없어. 이, 이 정도 컨디션은.
어, 그래?
제대로 보여주질 못했잖아.
아니, 나 그냥, 그냥 러프하게 가, 가.
아니 아니 공간이 안 보이잖아.
어, 어, 어.
저기 발 디딜 틈이 없어서 공간이 안 보였잖아.
뭐 윤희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지 뭐. 어.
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저희는 이사를 마쳤고요. 지금 이사한 집을 <laughs> 응, 아니야, 아니야. 열심히 청소 중인. 이사하고 나니까 바닥이 와, 진짜 지저분해. 이렇게 에어컨이랑 책장, 책상은 다 두고 가고요. 냉장고도 두고 가고 행거도 다 전자레인지 다이까지 두고 갈 예정입니다. 엄청 열심히 청소하고 있죠? 빡빡. 의자랑 커튼, 뭐 책상 다 두고 가요. 우리가 그래도 여기서 육 년이나 살았는데.
이사를 하고 정리를 좀 하고 왔잖아.
응.
새 집에.
응.
정이 있을 줄 알았는데 정이 없어 이제.
<laughs> 새 집이 확실히 좋긴 하지.
쿨하게 놔줄 수 있을 것 같아. 한번 생겨버린 관념은 이전으로 돌릴 수가 없다. 청소는 얼추 다 끝난 것 같고 그동안 즐거웠다. 목동아, 이제 망원으로 가자. 자, let's go 해주세요. Let's go.
Let's go.
좋아.
멋있지? 멋있었지, 멋있었지, 멋있었지.
<laughs> 그동안 즐거웠다. 뉴니는 세월을 보내주는 느낌이라
네.
감수성이 풍부해진 그녀는 또르륵을 할 것 같다고 합니다.
또르륵 안 했어.
<laughs>
근데 이십 대를 보내는 느낌이라. 이십 대와 내 삼십 대 초반?
치열하게 살았다는 증거다. 저게 저 집은 우리한테.
에이, 잘 살았다. 잘 살았어. 네, 안녕하세요. 휴니버스입니다.
<laughs>
<laughs> 저희는 이사한 지 지금 삼 개월 됐나? 사 개월?
이제 삼 개월? 한 백 일 정도 좀 안 됐나?
음.
모르겠다.
이사한 지 이제 사 개월. 일월 달에 이사해서 지금 현재 사월이죠.
음, 사월 중순입니다.
사월 중순입니다. 네. 이사한 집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긴장했는지 뒷짐을 지고 있는 그의 모습과 함께. <laughs> 채광이 아주 좋은 집으로 이사를 했어요. 여기는 저희의 반려식물 짤뚱이. 얘는 날씬이에요. 여기는 우리 베이의 보금자리. 어? 어, 주인님. <laughs> 깔끔하게 보이려고 청소를 다 해놨어요. 싹.
그리고 우리의 여행 흔적들. 와, 너무 좋죠? 저희 결혼 사진이에요. 공기청정기도 있고. 이거 청소 안 한 걸로 오해할 수 있지만 저희 베이님을 위해 항상 남겨놓는. 그쵸, 베이님? 야옹. 베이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집이에요. 여기는 거실 공간. 베이가 세 마리가 있어요. 여기까지. 자, 여기 베이 공간. 일로 나가면 베이 화장실이 있어요. 오, 오, 내, 내가 나올 뻔했어.
마음 안 되지.
헤헤헤.
뉴니 전투모드가 아니라고.
지켜줘. 자, 여기는 우리 베이가 분리수면을 시작했는데 십 년을 같이 살다가 같이 자다가, 어? 뭐야? 뭐지? <laughs> 십 년을 같이 자다가 분리수면하니까 맨날 울어가지고 설치했는데 소용이 없어서 결국에 문을 닫고 잔다. 짠! 여긴 저희의 안방 겸 키키의 안방이 될 곳. 어머, 내 옷을 안 치웠잖아. 아,
키.
저희 키키 팔월에 태어나요. 사 개월 뒤에 만나자, 키키야. 이거는 아직 미처 넣지 못한 저의 겨울 옷이에요. 쉬. 가자. 그리고 이렇게 나와서 이 방은 저의 화장실입니다. 어, 거울에 나 안 나오게 조심해야 돼. 자, 안 나왔지? 자, 나왔나? 나왔으면 모자이크 할 거야. 옆에는 창고방이 있어요. 창고가 좀 지저분해요. 너무 잡동사니가 많아가지고. 근데 오빠 다 정리해놨어요, 이렇게. 사실 저는 좀 더 깔끔하게 팬트리를 쓰고 싶었는데 어, 이 이상 안 돼요. 너무 힘들어. 여기는 거의 다 키키 용품들. 부릉부릉 누구 생일? 감정 조절 아이 훈육법. 뭐 여기 안에도 지금 키키 용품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. 자, 어, 이 그림도 딱 보면 누구 건 줄 알죠? <laughs> 자, 어, 여기도 거울 안 나오게 조심해야 돼. 여기 지금 빨래 바구니가 차 있죠? 빨래를 돌려야 되는 게 아니라 돌린 거예요. 정리를 해야 돼요. 근데 정리 안 한 지 지금 며칠 됐어. 임산부는 힘듭니다. 오, 뭐야. 여기 저희 운동방이에요. <laughs> 아, 아, 못 담았어. 다리 찢고 있는데 머리 박았어. 아, 담았어야 했는데. 저도 이거 참 좋아하는데요. 임신하고 한 번도 못했어요. 슬프다. 그리고 여기 이제 오빠 운동기구들과 얘는 이제 저의 소도구들 들어가 있는 장이고요. 이건 이제 곧 있을 태교 여행 짐을 미리 싸고 있는 중이었는데 좀 지저분해요. 여기 옷장은 다 저의 옷장입니다. 그리고 오, 나 나오면 안 돼. 그리고 <laughs> 여기 티비 보면서 오빠는 항상 운동해요.
운동합니다. 네, 딥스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싹 해가지고, 어? 싹 해가지고 이렇게 싹 해가지고 이렇게, 어? 딥스도 딥스 하다가 이렇게 딱, 아, 갑자기 좀 등이 땡기는데 할 때도 바로 이렇게 딱 올라가가지고 딱 이렇게 하다가 아, 어, 코어를 좀 더 하다가 코어를 할까 이러면서.
머리 한 번만 더 박아봐. <laughs> 신이 났어요. 신이 났어. 저희의 웨딩 사진. 유후. 자, 이렇게 집 투어가 거의 다 끝나가는데요. 이건 저희 주인님이 발톱을 가는 그런 장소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오빠 화장실. 제 화장실보다 훨씬 커요. 오, 나 나오면 안 돼. 차, 너무 이쁘죠? 채광도 너무 이쁘고 아주 만족스러운 집입니다.
자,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. 이쪽으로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입니다.
열일을 하고 있는 로봇 청소기. 그 전집에는 애가 문턱을 넘질 못해가지고 쓰질 못했는데. 자,
여기는 저의 작업실이라는 명분으로 저의 은밀한 취미생활을 하는 취미생활 공간.
아, 뭐, 빨래 바구니는 빨래 할 것들이에요.
<laughs>
<laughs>
이게 무엇일까요?
이건 온풍기예요. 굉장히 따뜻해져요.
온풍기입니다.
여름철엔 더워 죽어요.
이거는 무엇일까요? 맞추시는 분에겐 제가 어마어마한 특급 칭찬을 해드리겠습니다.
뭐?
<laughs>
아, 여기는 제가 유튜브 작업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공간이에요. <laughs> 편집할 때마다 아, 컴퓨터 너무 느려가지고 답답 시려워서 죽을 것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. 여기는 선물 받은 건데 저희 이집트 때 사진이 있어요.
Lazy dust라고 합니다.
Lazy Dust. 아주 그냥 멋져 불어. 자, 이렇게 집 투어는 끝이 났고요. 반지하에서 탈출해서 이 집에 사는 소감이 어때?
끝!
네.
Everyone I'll never meet, and the friends I won't wanna make, the adventures that they could have been, and the risks I'll never take. Among your books, among your clothes.